하면서 smooth하게 만나고 여성은 그냥 지나가세요. 그걸 제가 바깥에서 스타트로 돌려줄 겁니다. 네, 만날 때 그대로 손을 그대로 링크 만나고 호흡 큰 상태에서 내뱉고 그 상태에서 호흡으로 인해 사선으로 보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American spin 두 번을 동작을 하고 그 상태 change of hand 손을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. 어이, 압이 있어야겠죠. 그래야 내가 밀어줄 맛이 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데리고 와서 jive walks를 합니다. 여성, 남자 우측 가슴을 느끼세요. 그 다음에 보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오는 것을 제가 갑작스럽게 방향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보냈죠. 오케이, 여기서 shape이 느껴지면서 보내줍니다. 그 다음에 힙 토스 또 한 번 더 힙을 주면서 체중으로 파트너를 리드하는 모습이 분명하게 보여야 됩니다.